하늘은 서울의 조용하고 나무가 우거진 동네에 위치한 넓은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는 십팔 세의 소녀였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항상 좋은 경제적 여건을 누리며 빚 걱정 없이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동현은 부동산 중개인이었으며 단호한 자세와 신뢰와 결단력을 느끼게 하는 눈빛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 지원은 문학 선생님으로 그녀의 인내심과 너그러움은 가정의 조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은 변치 않을 것 같았던 평화롭고 따뜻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날은 차갑고 흐린 오후였으며 하늘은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늘과 지원은 동현이 집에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특기 중 하나인 채소 육수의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향이 공기를 가득 채우며 창문을 두드리는 차가운 바람과 대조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집 전화 벨소리가 정적을 깨뜨리며 예상치 못한 불안을 몰고 왔습니다. 지원은 냄비 사이에서 바쁘게 움직이며 전화를 받았고 그 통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단 몇 초 만에 평화로웠던 분위기는 압도적인 긴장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급격히 변했고 마치 충격적인 소식을 방금 들은 것 같았습니다. 지원, 회사가 망했어. 모든 걸 잃었어. 집을 팔아야 할 것 같아. 전화기 너머 동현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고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말은 마치 고요한 날의 천둥처럼 부엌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늘은 식탁 옆에서 꼼짝없이 서 있었고 어머니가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쓰며 눈물이 고이기 시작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동현은 계속해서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시골로 내려가야 해. 부모님 댁으로 돌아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 그의 말은 모든 것이 끝났음을 알리는 듯한 체념의 톤으로 들렸습니다. 그 짧은 순간은 하늘이 알던 모든 것을 완전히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 유일한 선택지는 할아버지 우진이 계신 곳이었습니다. 그 소식은 나를 놀라게 했습니다. 나와 시골과의 인연은 어릴 적 몇 번의 방문이 전부였습니다. 할아버지의 집은 언제나 멀고 고립된 곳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다른 삶의 한 조각처럼 말이죠. 어렸을 적 우진 할아버지가 나를 어깨에 태우고 마당을 걸으며 웃긴 이야기를 들려주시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 그의 얼굴조차 흐릿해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지원과 나뿐이었습니다. 아버지 동현은 이른 아침에 나가서 작별 인사도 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은 우리 마음에 더 큰 빈자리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차에 타고 불안과 슬픔이 뒤섞인 감정으로 시골을 향해 떠났습니다. 도시의 번잡함이 점점 사라지고 들판과 흙길로 바뀌어가는 동안 묘한 정적이 우리를 감쌌습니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 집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보였습니다. 지붕은 낡았고 기와는 세월의 흔적으로 검게 변해 있었습니다. 벽은 군데군데 벗겨져 벽돌이 드러나 있었지만 마당은 넓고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과일나무들이 울퉁불퉁한 잔디밭 위에 편안한 그늘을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차에서 내리며 주변을 둘러보니 이곳을 집이라고 부르기에는 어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집 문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고 우진 할아버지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내가 기억하던 모습보다 더 마르고 어깨가 조금 굽어 있었으며 그의 깊은 눈빛은 말하지 않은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를 보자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었지만 그 표정 속에는 묘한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어린 시절 나를 맞아주던 그 다정한 눈빛과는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환대는 여전히 정겨웠습니다. 그는 우리가 머물 공간을 세심하게 준비해 두었다며 안내해 주었습니다. 집은 단순했지만 오래된 가구들이 과거 수십 년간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고 그 소박함 속에서도 우진 할아버지가 우리를 맞이하기 위해 얼마나 신경 썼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여전히 가족을 깊이 배려하고 있다는 점은 변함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단순함 속에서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의 첫날들은 평온했습니다. 우진 할아버지는 따뜻하게 대해주셨고 어머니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집 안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행동에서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마당에서 일을 하거나 집 안의 어느 한 구석에서 책을 읽고 있을 때마다 무언가 날카로운 시선이 나를 주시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고개를 돌리면 그는 항상 그 자리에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가 나를 걱정하거나 오랜만에 나를 다시 본 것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선의 빈도가 점점 늘어나면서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서 나는 더운 날이면 가벼운 옷을 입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그런 옷을 입을 때마다 할아버지의 시선이 더 집요하고 피하기 어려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설득하며 세대 차이나 문화적 충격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오후 어머니가 볼일을 보러 마을에 나가시면서 집에는 나와 우진 할아버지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집안은 고요했고 나는 거실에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부드러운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며 공간을 밝게 비췄지만 어딘가 모를 불안감이 공기를 감돌았습니다. 잠시 후 우진 할아버지가 과일을 정성스럽게 깎아 담은 쟁반을 들고 거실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는 쟁반을 탁자 위에 놓고 따뜻해 보이지만 어딘가 알 수 없는 무언가를 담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하늘아, 과일 좀 먹어라. 건강에 좋단다. 그의 친절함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은 내게 더 큰 불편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전에는 안심이 되었던 그의 존재가 이제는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무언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것과는 너무나 다른 이곳이 숨겨진 비밀들을 간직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따뜻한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하며 사과 한 조각을 집어들고 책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집중하려 애쓰는 동안 우진 할아버지가 내 맞은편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우리 사이의 정적이 길어졌고 그의 시선의 무게를 무시하기 어려웠습니다. 하늘아, 정말 많이 컸구나. 그는 갑자기 침묵을 깨며 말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내가 너를 안아들곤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가 되었구나. 그의 칭찬에 나는 당황했습니다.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지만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자연스럽게 행동하려 애썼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네요, 할아버지. 나는 그렇게 대답하며 대화를 마무리하려 했습니다. 그는 마치 이 순간을 더 오래 지속하고 싶어 하는 것처럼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내 어머니 지원, 젊었을 때 그녀를 떠올리게 한다고 하면서도 나만의 특별함과 독특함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말이 이어질수록 내 불편함은 커졌고 나는 그것을 숨기기 위해 애썼습니다. 주제를 바꾸려 책이나 과일에 대해 이야기하려 했지만 그는 계속 대화를 이어가려는 듯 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일어나서 마당으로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방을 나가자마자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여전히 불안한 감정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이후로 우진 할아버지와 나 사이의 긴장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의 시선은 더 자주, 더 날카롭게 느껴졌고 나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 상황은 내가 집안의 공용 공간을 최대한 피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내 방이나 마당처럼 더 안전하게 느껴지는 장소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집에 없었고 우진 할아버지와 단둘이 보내는 날들은 견디기 힘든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느 아침 부엌에서 커피를 마시던 중 그는 평소처럼 방에 들어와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우리 사이의 침묵이 거의 만질 수 있을 정도로 무겁고 말하지 않은 모든 것을 짊어진 듯 했습니다. 나는 그의 시선을 피하며 내 손에 든 잔에 집중하려 했지만 여전히 그의 시선이 나를 따라다니는 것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집안은 더 많은 그림자로 가득 차는 듯 했고 나는 이 상황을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공기는 답답할 정도로 무거웠습니다. 하늘아, 너는 정말 네 어머니 젊었을 때를 많이 닮았다. 우진 할아버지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나를 소름 돋게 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는 또 다른 특별함을 가지고 있어. 너만의 아름다움이 있단다. 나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으려 애쓰며 짧게 대답하고 대화의 방향을 바꾸려 했습니다. 엄마가 참 예쁘셨죠. 제가 조금 닮은 것 같아요. 그는 작게 웃었지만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편한 공기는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나는 마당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마당은 과일나무로 가득 차 있어 그늘이 드리워진 아늑한 공간으로 집안의 무거운 분위기에서 벗어나기에 좋은 장소였습니다. 책을 들고 나가 망고나무 아래 조용한 자리를 골라 앉았습니다. 책 속의 글자들은 내 불안을 잊기 위한 도피처였지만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느낌이 나를 계속 따라다녔습니다. 그때 잔디 위에서 가벼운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고 뒤를 돌아보니 우진 할아버지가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나를 깊이 불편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하늘아, 그가 불렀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몇 걸음 떨어진 곳에 멈추며 말했습니다. 여기 있는 걸 좋아하는구나. 여긴 항상 네가 좋아하는 장소였지. 나는 차분함을 유지하려 애쓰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여기가 조용해서 좋아요. 책 읽기에도 좋고요. 그는 몇 걸음 더 다가와 그의 존재가 거의 답답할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너에겐 뭔가 특별한 게 있어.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우아함 같은 거 말이야. 그는 낮고 강렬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할아버지. 나는 서둘러 대답하며 책을 덮고 일어섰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네요. 그의 시선을 느끼며 집으로 걸어가는 동안 내 심장은 여전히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게 느껴졌고 주변 공기가 더 짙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더 이상 마당이 나에게 안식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불안감은 이제 내가 집이라고 불러야만 하는 이곳의 모든 구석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다음 걸음을 내딛기 직전 우진 할아버지가 내 팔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길은 단단했지만 위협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몸은 차갑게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잠깐만, 그가 말했습니다. 그의 눈은 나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난 그저 네가 정말 특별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 내가 지금껏 만난 그 누구보다도 말이야. 나는 숨이 목에 걸리는 것을 느꼈지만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고마워요, 할아버지. 그런데 이제 정말 들어가야겠어요. 그는 천천히 내 팔을 놓았지만 그의 시선은 내가 집으로 향하는 내내 나를 따라다녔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문을 잠그고 벽에 기대어 떨리는 몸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뭔가 심각하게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 이후 나는 더욱더 스스로를 고립시키게 되었습니다. 우진 할아버지와의 모든 상호작용은 내면의 전쟁과도 같았습니다. 평정을 유지하고 자연스럽게 행동하려 애쓰는 동안 내 심장은 계속 빠르게 뛰었고 내 머릿속은 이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필사적으로 찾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문제를 해결하러 마을로 떠난 지 사흘째 되는 날, 집 안의 분위기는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무거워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모든 것이 평온해 보였지만 나는 끊임없는 긴장 상태에 갇혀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나는 대부분의 시간을 방에 틀어박혀 지냈고 단지 음식을 가져오기 위해서만 밖으로 나갔습니다. 집 안에서 나는 작은 소리 하나에도 긴장하며 항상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는 듯 했습니다. 오후가 되어 해가 밝게 비쳤지만 내면의 무거운 감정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나는 다시 마당으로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잠시라도 위안을 얻고 싶었습니다. 책을 들고 나갔지만 따뜻한 햇살 아래서도 독서는 전혀 집중되지 않았습니다. 페이지 속 단어들이 내 시선을 잡지 못했고 주변에서 들리는 작은 소리마다 나는 자동으로 고개를 돌리며 긴장했습니다. 더 이상 이곳이 나를 안심시켜주는 곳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나는 나무 아래에 앉아 책을 무릎에 올려둔 채 멍하니 어머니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빨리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녀의 존재와 힘이 필요했습니다. 혼자서는 이 상황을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망고나무 아래에 앉아 생각에 잠겨 있을 때 다시 한번 잔디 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를 보지 않아도 누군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내 심장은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지만 나는 최대한 침착하게 그의 접근을 눈치채지 못한 척하려 했습니다. 하늘아, 그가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는 몇 걸음 떨어진 곳에 멈춰 서 있었습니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네, 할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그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나를 오싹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너는 항상 여기 밖에 있구나. 이곳이 정말 좋은가 보네. 그는 말하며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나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쓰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여기가 조용해서 좋아요. 책 읽기에 참 좋아요. 너는 항상 특별했어. 그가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뭔가 남달랐어. 하지만 이제, 이제 넌 정말 아름다운 여자가 되었구나.
그의 말에 나는 몇 초 동안 멍해졌습니다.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다시 책으로 시선을 돌려 정신을 분산시키려 했습니다. 너도 알다시피 난 항상 네가 잘 되길 바란단다. 그렇지? 그는 물었고 그의 목소리는 이제 더 가까이 들렸습니다. 내가 고개를 들어 다시 보았을 때 그는 너무 가까이 서 있어서 주변 공기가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네, 할아버지. 저도 그렇게 믿어요. 나는 목소리에 흔들림이 없도록 노력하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너는 완벽해, 하늘아. 네가 이렇게 잘하고 특별한 존재가 된 걸 생각하면 멈출 수가 없어. 내 몸은 긴장으로 굳어졌고 내 머릿속에서는 당장 이곳을 떠나야 한다는 경고가 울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그는 손을 내밀어 내 손을 붙잡았습니다. 할아버지, 저 정말 들어가야 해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내 손을 놓았지만 그의 시선은 여전히 나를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미안하구나. 그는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슬픔과 혼란이 섞여 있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나는 이 기회를 틈타 빠르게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자마자 벽에 기대어 가슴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렸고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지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남은 시간 동안 나는 방에 틀어박혀 그와의 모든 접촉을 피했습니다. 집안에서 들려오는 작은 소리 하나에도 내 몸은 긴장했고 마치 언제든 대비해야 할 것처럼 항상 깨어있는 상태였습니다. 내 유일한 희망은 어머니가 빨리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차 소리가 들리는 순간 나는 안도와 긴장이 뒤섞인 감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머니가 돌아오셨다는 것을 깨닫고 그와 함께 이 끔찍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나는 창가로 달려가 마당에 있는 어머니를 보았습니다. 그녀가 차에서 내려 손에 몇 개의 봉지를 들고 있는 것을 보자 한동안 느끼지 못했던 안도감이 나를 휘감았습니다. 마치 마침내 악몽이 끝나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재빨리 아래층으로 내려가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녀는 이미 가져온 물건들을 정리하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아, 봐봐. 네가 좋아할 만한 걸 좀 가져왔어. 어머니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모든 게 해결됐어. 네 아버지가 문제를 잘 정리하셨고 며칠 안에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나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마음은 무거워서 그녀의 기쁨에 동참할 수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은 안도감을 주었지만 지난 며칠 동안의 일들이 그림자처럼 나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동안 어머니는 아버지가 재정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모든 것이 어떻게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세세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우진 할아버지는 묵묵히 음식을 먹으며 나를 직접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그의 자세는 움츠러들어 있었고 마치 보이지 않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와 나는 도시로 돌아가기 위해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이 집을 떠날 수 있다는 생각은 우진 할아버지와 마주쳐야 하는 순간들을 견디는 데 힘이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조용했고 마당에서 있었던 사건 이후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우리 사이의 침묵은 말하지 못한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드디어 떠나는 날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데리러 오셨고 그를 보자 조심스러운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더 가벼워 보였고 낙관적인 미소는 앞으로 더 나은 날들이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짐을 채 싣는 동안 우진 할아버지가 마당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천천히 다가와 망설이는 듯 보였고 그의 눈빛은 슬픔과 후회의 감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하늘아. 그는 낮고 억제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저 너희를 위해 항상 최선을 바라왔단다. 나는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차로 향했습니다. 아버지는 긴장된 분위기를 감지한 듯 서둘러 마지막 짐을 채 싣는 데 집중했습니다. 어머니는 우진 할아버지와 몇 마디 나누었고 나는 차 안으로 들어가 그 순간이 빨리 끝나기만을 바랐습니다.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나는 창문을 통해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는 마당에 서 있었습니다. 어깨는 구부러져 있었고 자신의 잘못이 가져온 무게에 짓눌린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집에서 멀어지면서 그의 모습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습니다. 그곳의 외로움이 그를 삼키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떠나게 된 안도감에도 불구하고 그 짧은 시간이 나에게 깊은 흔적을 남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늘아, 너희가 여기 있어줘서 좋았단다. 그는 마지막으로 문 앞에서 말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후회와 슬픔이 섞여 있었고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를 담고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고마워요 할아버지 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의 눈을 오래 마주칠 수가 없었습니다. 차 안에서 집에서 멀어질수록 마음 한편에는 묘한 고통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내 할아버지였고 그 사실은 내게 이상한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머니는 시골에서의 며칠이 어땠는지 물으셨습니다. 조용했어요. 나는 짧게 대답하며 자세한 이야기는 피했습니다. 아직 그 일이 있었던 모든 것을 말할 준비가 되지 않았고 내 감정을 스스로 이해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밤이 되어 집에 도착했을 때 내가 항상 안식처로 여겼던 공간에 다시 들어가는 것은 몇 주 만에 처음으로 깊은 숨을 쉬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 무거운 기억들은 여전히 내 안에 있었지만 다시 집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안정감을 되찾게 해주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나는 도시에서의 일상에 적응하려 노력했습니다. 집에 있다는 사실은 큰 위안이 되었지만 할아버지 집에서 있었던 일들이 내 마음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기억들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떠오르곤 했고 나는 그 세부 사항들을 다시 떠올리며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는지 스스로 질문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밤 혼자 방에 앉아 모든 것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그 경험은 내가 이전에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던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뢰해야 할 대상과의 관계에서도 한계를 설정하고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였습니다. 때로는 불편함을 마주하는 것이 자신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시절은 내 인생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지만 동시에 내가 몰랐던 강인함을 발견하게 해주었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질문들이 남아 있었지만 나는 앞으로 나아가며 내 스스로의 길을 만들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한계를 설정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사랑과 존중이 때로 혼란스러울 수 있으며 우리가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젠가 어머니에게 내가 겪은 일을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침묵은 나를 더욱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큰 용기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 일을 비밀로 간직하며 무거운 짐으로 남겨두고 싶지 않았지만 그 불편함을 다시 떠올리지 않고 이야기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확실한 것은 내가 다시는 이런 상황에 놓이지 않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본능을 신뢰하고 내 안전을 우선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이 어려운 선택이더라도 말입니다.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 그것은 필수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공유함으로써 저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자신의 한계를 존중하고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경청하세요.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자신의 감정적, 신체적 건강을 보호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껴진다면 도움을 구할 용기를 가지세요. 오늘 나는 여전히 치유의 과정에 있습니다. 감정적 상처는 치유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나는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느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기 위한 첫걸음이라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강렬하고 배움이 가득한 이야기를 누군가와 나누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또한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알림을 설정하셔서 감동적이고 깊은 통찰을 주는 우리의 이야기를 계속 만나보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